갑자기 먹방하네.
<laughs> 갑자기요?
갑자.
갑자기.
그냥 그냥 성의를 좀 가져봐.
갑자기요?
갑통 알. 갑자기 통 통화했는데 알, 알 없다.
갑통 알. 오! 야, 요즘 애들이 알아.
알이 없어. 요즘 애들이 알이 없어. 갑자기 통화하려는데 알이 없다.
야, 알이 왜 없어?
없대.
아, 야,
근데 이 새끼 방금 아, 오 이랬다니까.
야, 알 없어진 지 한 십오 년 됐는데 지금.
에빼시 애교 빼면 시체.
어, 하나 둘 셋 하고 말했잖아.
완네스.
완전 내 스타일이야.
야,
안돼, 완전 내 스타일이야.
완전 내 스타일.
무슨 거야?
제이엠티지알.
존맛 탱구리.
존맛탱구리. 야.
함스터. 스라벨. 스티커 라벨. 떼고 버리세요. <laughs> 비담.
비 오면 담아.
비주얼 담당.
비 오면 담아. 너무 나이 들어 보여.
나심비. 나 심심한데 비맛 난다. 뭐래?
나 심지어
어?
어?
B컵이다. 미컵해.
믿고 거르는 페이스북?
어? 맞는 것 같아.
오, 오, 맞, 맞아. 그 맞아. 맞지 않나?
그럴 것 같아.
쳐봐. 맞아.
종아리 아리. 야, 나 이걸로 문자 보내야 돼.
나는? <laughs> 저걸로 문자 보냈네. 씨발.
야! 떡볶이! 떡볶이 떡은 쌀떡 밀떡.
우리 왜 다 신세대인데 아무도 이유 모르냐고.
어.
우리가 신세대야?
그럼 이십 대 중반인데.
야, 그건 아니지.
왜?
양심 없어? <laughs> 너도 말하면서 왜 웃고 있는데?
너 영심.
아니, 그럼 신세대가 몇 살인데?
웃겨? <laughs> 육 학년이.
스무 살, 스물한 살.
야, 이거 먹어야.
걔네만 신세대야? 우리는 신세대 아니야? 우린 늦었어? 이미?
너 해, 그럼.
아니 궁금해서 씨. 내가 뭐 씨, 그거 해가지고 뭐 좋다고 씨발.